네네네.
네, 하지정맥류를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하지정맥류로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병원에서 그렇게 의심을 하신다고 하셨는지요?
병원에서는, 병원에서는 그런 말을 별로 안 하시더라고요.
아, 네, 혈관이 굵어지니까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그러신 거네요. 혹시 오래 서서 일하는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시나요?
네.
아, 저기 다리가 혹시 붓고 많이 무겁고 그러시나요? 혈관이 굵어지면서?
다리가 부, 다리가 붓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 다리가 부으면은 이거 눌러보면은 그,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네, 그게 잘 안 올라온다고.
예, 아예 안 올라- 올라오지를 않아요.
지금 네, 혈관도 굵고 지금 보니까 하지 정맥류기도 있으시고 하지 부종, 그러니까 다리가 붓는 것도 있으신데 사실 하지 정맥류라는 거는 사람의 혈관에는 동맥과 정맥이 있어요. 동맥은 음, 심장에서 나오는 거, 정맥은 심장으로 돌아가는 거. 이제 정, 정맥은 이렇게 심장으로 돌아가게 이렇게 중력을 거슬러서 위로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 혈관 안에 가끔 판막들이 있는데 그 판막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 혈관으로 어, 혈액이 심장으로 안 들어가고 그 혈관에 뭉치면서 혈관이 굵어지고 아픈 통증이 있고 당연히 하지 정맥류가 있어서 이렇게 혈관이 이, 혈액이 순환이 안 되면 다리가 붓게 되는 그런 증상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하지 정맥류가 시, 어, 심하시면 병원에서는 이렇게 뭐 혈관 하나하나를 수술을 하라고 권하시는데 사실 수술을 하는, 하게 되면 모든 혈관을 수술할 수는 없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재발을 해서 다시 오시는데 이게 어, 씨티를 찍어서 그런 증, 진단도 안 받으셨으면 일단 저희 한의원에도 많이 하지 정맥류 때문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혈관 자리에 침을 놔서 그쪽을 혈액순환을 조금 도와드리면 사실 이미 그 판막이 변형이 된 거는 어, 해결이 안 돼도 하지가 부어 있거나 하지 부종이 있다거나 아니면 어, 혈관이 굵어져 있는 거는 상당히 좀 호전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는 침 치료랑 부항 치료를 조금 겸하시면 어, 효과가 있고 조금 더 나아가서 조금 심하시면 어혈약이라는 게 있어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어혈약을 쓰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이런 혈관 부종이라든지 하지, 하체 부종이 좀 해결이 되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한방치료를 받기를 권해드리고 그다음에 어, 주로 서서 계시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집에 가시면 꼭 반드시 다리를 높게 들고 계시는 음, 그런 자세를 꼭 취하도록 하시고 아니면 압박 스타킹 같은 거 좀 꽉 조이는 스타킹을 평소에 일을 하실 때 조금 신고 어, 하시도록 하시고 그다음에 집에 가셔서 좀 혈액순환 잘 되도록 반신욕 같은 거를 조금 하시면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단 병원에서 씨티까지 다 찍어서 이상이 없으셨으니까 한방으로 이렇게 좀 혈액순환을 도모할 수 있는 치료를 받아보시면 좀 상당히 호전이 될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 한의원에 가셔서 조금 한방치료를 받아보시기를 조금 권해드립니다.